여러분, 문장의 중의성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호응관계가 알맞은 문장을 쓰기 위해서 문장 성분을 추가하거나 어떤 문장 성분의 형태를 변화시킨다는 것에 대해서 배웠었지요. 우리가 지금 봤던 영상 속 문장들처럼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해주지 않으면 문장을 읽었을 때 뜻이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문장의 중의성이라고 해요. 문장의 중의성. 중의적인 뜻을 가진 문장의 경우 그 뜻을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뜻을 명확히 할 수 있도록 문장 성분을 새롭게 추가하거나 문장 성분의 순서를 바꿀 수도 있어요. 오늘 여러분이 글을 쓸 때에도 문장의 호응 관계, 그리고 문장의 중의성 여부에 대해서도 잘 생각하며 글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교과서로 들어가 볼게요. 활동 일 번 생각 떠올리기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글로 나타내는 가장 첫 번째 단계인 경험 떠올리기입니다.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 재미있는 경험을 써서 학급 누리집에 올리려고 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떠올려 봅시다. 경험을 떠올릴 때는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나요? 글을 쓰는 목적과 상황, 글을 읽는 대상을 고려하며 경험을 떠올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글을 쓰려고 하는 목적과 상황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글을 쓰는 목적은 친구들과 재미있는 경험을 나누는 것이고요. 글을 쓰는 상황은 내가 쓴 글을 학급 누리집에 올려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글 읽는 대상은 자연스럽게 우리 반 친구들이 되겠네요. 그럼 우리 내가 겪었던 재미있는 경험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여러분 글로 쓰지 마시고요. 일단 머릿속에 여러 가지 경험들을 떠올려 보세요. 선생님도 재미있는 경험을 몇 가지 떠올려 볼게요. 선생님은 야구장에 갔던 것이 떠올랐어요. 선생님은 여러 야구팀 중에 인천 에스케이의 팬인데요. 선생님이 야구장에 가서 경기를 관람하는 날에 에스케이가 경기에서 이기게 되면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야구장에 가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신나는 응원전이죠. 응원단장의 구호를 따라 외치고 또 선수마다 정해져 있는 응원가를 따라 부르다 보면 어느새 내가 경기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
야구 경기에서 속이 가장 시원하게 뻥 뚫릴 때는 언제예요? 선생님은 타자가 시원한 홈런을 날렸을 때 속이 시원하고 뻥 뚫리더라고요. 그래서 야구장 하면 응원과 홈런이 떠올라요. 또 여러분이 떠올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친구의 생일? 생일 하면 생일 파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렇게 모여서 생일 파티하기도 참 힘들어요. 그렇죠? 또 생일 파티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선물과 생일 케이크예요. 친구의 생일에 관한 경험을 떠올리니 생일과 관련된 여러 가지 다른 경험들도 떠오르네요. 이번에 선생님이 떠올린 것은 도서관이에요. 도서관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나요? 선생님은 책이 떠올라요. 동화책, 그리고 그림책, 소설책, 백과사전. 도서관에는 정말 다양한 책들이 많이 모여 있지요. 책을 떠올리다 보니 밤에 어머니께서 읽어주시는 재미있는 동화책, 그림책이 또 떠오르기도 하네요. 여러분도 친구와 나누고 싶은 재미있는 경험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두서없이 머릿속에 나의 재미있었던 경험들을 한번 떠올려 보았어요. 이제 떠올린 내용들을 정리해 볼 거예요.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올린 자신의 경험을 생각 그물로 정리해 봅시다. 백사십이 쪽의 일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좀 전에 선생님이 머릿속에 떠올렸던 것들을 생각 그물로 정리하는 것을 보여줄게요. 야구장, 그리고 야구장에서 응원과 홈런을 떠올렸어요. 친구 생일, 친구 생일에서 생일 파티와 선물, 케이크 등을 떠올렸어요. 도서관, 도서관을 통해서 동화책이나 그림책 같은 것들을 떠올렸습니다. 여러분도 생각그물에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들을 가지치기하여 정리해 보세요. 교과서에 꼭 정리 다 하신 후에 다음 학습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이제 활동 이 번 생각을 글로 표현하기예요. 여러분이 떠올렸던 내용을 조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제 떠올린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글로 쓸 내용을 다발짓기로 나타내 봅시다. 네, 우리가 다발짓기를 활용해서 일이 일어난 차례를 조직해 볼 거예요. 일이 일어난 차례에 따라 정리하려면 어떤 방법을 쓰면 될까요? 시간의 흐름이나 장소 변화에 따라 처음, 가운데, 끝으로 묶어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이때 다른 사람과 나눈 대화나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함께 써보면 좋을 텐데요. 다발짓기를 통해서 내가 떠올린 일을 시간의 흐름과 장소 변화에 따라 정리할 때 일어난 일이나 생각이나 느낌을 이어서 쓸 텐데요. 이때 기억에 남는 대화나 장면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도 함께 써보면 좋겠어요. 그럼 선생님이 다발짓기의 예시를 한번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아까 생각그물로 엮었던 내용들 중에서 선생님은 야구장에 대한 내용을 선택했어요. 일어난 일과 생각이나 느낌을 처음, 가운데, 끝으로 나누어서 정리한 것을 보여줄게요. 처음 부분입니다. 일어난 일은 가족과 함께 야구장에 갔는데 그때 나의 생각이나 느낌은 설레고 기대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운데 부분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홈런을 쳤고 그때 나는 마치 내가 이긴 것처럼 신났다. 또 가운데 두 번째 부분은요. 음료수와 간식을 먹으며 응원을 했는데 응원 소리가 신났고 간식도 더 맛있게 느껴졌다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끝부분이에요. 일어난 일은 경기가 끝나고 앉았던 자리에 쓰레기를 치우고 돌아온 것이고 그때의 생각이나 느낌은 내가 응원하는 편이 이겨서 기뻤고 자리가 깨끗해져서 기분이 좋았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일이 일어난 차례 처음, 가운데, 끝으로 나누어서 일어난 일과 생각이나 느낌을 다발짓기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떠올린 내용들을 다발짓기로 백사십삼 쪽에 정리해 주세요.
여러분, 다발짓기가 아직 끝나지 않은 친구들은 잠시 영상 멈추고 다발짓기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다발짓기가 끝난 친구들은 이제 삼 번 문제를 봐주세요. 여러분이 쓸 글에 알맞은 제목을 붙여봅시다. 선생님이 제시했던 예시의 경험을 가지고 생각해보자면 선생님은 야구장에 갔던 경험을 가지고 다발짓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목을 신나는 야구장이라고 지어보았어요. 여러분, 제목은 그 글의 내용의 가장 중심적인 것, 가장 중요한 내용을 제목으로 정해야 된다는 것 알고 계시죠? 여러분도 여러분이 다발짓기로 조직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글에 알맞은 제목을 붙여보세요.